스마트리딩클럽입니다. 아, 최근에 그래서 한 이 일 동안 영상을 못 올렸는데 음, 개인적인 좀 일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좀 못 찍게 됐습니다. 일단은 뭐 시장 상황을 보시면은 뭐 코스닥은 팔백오십 포인트 부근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지지해주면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인데, 근데 이게 보시면은 계속 갭 떠서 올리고, 아, 갭 내려서 올리고, 갭 내려서 올리고, 뭐 이날, 오늘은 하지만 계속 하방으로 밀었는데요. 근데 어이구야. 근데 이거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 일단은 변동성이 좀 심하다는 거를 딱 보면 알 수 있죠. 그리고 이날도 보면은 러시아랑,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뭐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뭐 박포를 쏴가지고 러시아 언론에서 발표를 했는데, 뭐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날도 장중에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그만큼 아직까지 변동성이 살아있기 때문에 단타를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데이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좀 위험할 수도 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십일선도 좀 많이 내려왔죠. 그래가지고 이십일선 올라오면서 이십일선 올라타주면서 다시 반등을 갈 수 있는지 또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오일선하고 십일선이 또 같이 물린 날이었죠. 그래가지고 오일선이 십일선 위로 올라오주면서 이십일선도 같이 올라와주면서 반등을 해주는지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또 보시면은 최근 며칠 보면은 외국인이랑 기관은 파는데 개인들이 사고, 또 개인들이 좀 많이 사고 있는 모습인데, 뭐 이날, 이날인가? 이날인가? 이날 저 중에 한 번은 개인들이 계속 사가지고 이제 주가가 올라간 적이 있거든요. 아, 코스닥이 올라간 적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거 보시면은 이제 우리나라 시장은 외인들과 기관의 영향을 많이 받고 특히 외인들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데 어떻게 개인들이 사가지고 끌어올리냐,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뭐 거기에 대한 해답은 간단하죠. 외인들이 팔더라도 시장가로 파는 게 아니고 어느 호가에 그냥 걸어놨다가 거기까지 올라오면 이제 알아서 체결되니까, 그러니까 즉 시장가로 판 게 아니고 지정 호가에다 팔아서 개인들이 거기까지 올려주니까 외국인들은 거기에 맞춰서 그냥 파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외국인들은 팔더라도 이제 개인들이 사서 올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습은 정말 상당히 좋지 않은 모습이죠.
개인들이 사는 것보다 뭐 개인이든 개인이랑 외국인 같이 사든지 아니면은 개인, 기관 같이 사든지 아니면 외국, 외국인이랑 기관이 같이 사든지 그렇게 해야 좀 시장에 좀 그나마 좀 괜찮은데, 개인만 사는 거는 정말 좀 많이 힘들지 않나, 좀 안 좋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월 이십삼일 해가지고 아직까지 러시아랑 미국 해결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현재 열한 시 십삼 분인데 미국 나스닥 선물은 한 영 점 사팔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근데 아침 돼서 얼마 정도 빠졌는지 봐야 할 것 같지만 아무래도 나스닥도 좀 빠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어제 오늘 저번 주에 보니까 러시아는 또 서킷 브레이커까지 걸렸더라고요. 십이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그래가지고 변동성이 진짜 미쳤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확진자는 십오만 팔천사백이십육 명 해가지고 최소 이만큼이니까 내일 뭐 이십만 명 찍어주는지 아니면은 이십만 명 밑으로 내려온지 해가지고 코로나 관련해서 뭐 진단키트 reopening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가지고 인터파크도 보시면은 지금 차트가 상당히 좀 어느 정도 좀 가꿔주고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 이 라인이죠. 여기 저항, 저항, 저항 이렇게 저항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날 갭 떠서 올라왔지만 다시 갭 떠서 밀렸죠. 근데도 여기 지지해주고 여기도 지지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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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해주면서 계속 보시면은 오일선 위로 계속 올라와주면서 어느 정도 힘은 좀 강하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가기엔 좀 어느 좀 위험한 자리이기도 하고, 그래서 육천육백 원 부근 여기 뚫어주는지 아니면 그 밑으로 내려오는지 계속 보면서 요 밑으로 올-, 요 위로 올라오면서 지지해주면은 매수하기 좋은 자리고, 그렇게 못한다면은 아무래도 추세는 좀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봉 차트로 보시더라도 뭐 요런 자리 진짜 깔끔하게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이제 인터파크 그리고 이제 티제이 미디어 노래방 관련해가지고 얘도 보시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저항, 저항, 저항 만들어놨는데 이제 칠천 원 부근 올라와 주는지 올라와서 또 지지해 주는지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reopening 관련주들은 뭐 다 차트가 좀 이런 식이죠. 다음에 이제 또 진단키트 휴마시스, 휴마시스 보시면은 요런 자리까지 이제 좀 내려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만 원 정도까지 오면은 좀 사도 괜찮다고 보이는데, 뭐 시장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때 돈이 들어오고 나서 계속 좀 돈이 좀 안 들어오고 있죠. 거래대금이 좀 부족한 모습인데, 그래서 아무래도 좀 시장에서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으니까 또 이만 원을 지켜주는지 안 지켜주는지 그것도 봐야 될 것 같고, 이만, 이만 원을 지켜주면서 지지를 깔끔하게 해준다면은 그때 지지해주는 거 보면서 사도 좀 괜찮은 자리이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시면은 푸틴 러시아군의 우크라이나 진입 명령, 미국이랑 이유 제재 방침, 러시아 제재 시 우크라이나 사태 우리 경제도 악영향. 지금도 이미 저희 시장에는 미치고 있죠. 그래서 문재인이 미국 유럽의 러시아 제재에 촉각 대비 당부, 다음에 푸틴 러시아군 우크라 진입 명령, 그러면서 유엔 안보리 긴급회의, 다음에 이게 네, 열 시 오십구 분에 기사가 올라왔는데 독일이 러시아 직결가스관 사업 중단한다.
지금 우크라이나
고강도 압박카드를 꺼냈다. 그래서 보시면 승인 절차 중이었으나 실제 폐쇄 때는 러시아에 상당한 타격이 된다. 그래서 또 러시아에서 또 가스가 많이 나오니까 이런 걸 또 수출하지 못하면은 그만큼 고강도, 강도가 좀 센 압박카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러시아군 진입 시간 문제다. 돈바스엔 탱크 행렬. 그렇게 해가지고 아직까지 뭐 좋지 않은, 음, 좋지 않은 상황이죠. 러시아 미국 해가지고. 하지만 뭐 이거 가지고 시장의 변동성이 강한 방면에 뭐 지에스이, 뭐 천연가스 관련주, 뭐 지에스이나 뭐 석유 또는 식량 이런 거 해가지고는 또 헤지 역할을 해가지고 또 올라와주고 있는데, 미래생명자원은 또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또 신고가를 체결해주는지, 또 지에스이도 신고가 자리 오늘 올라와주면서 계속 상가 올라와주는 좋은 모습입니다. 지금 대성에너지도 보시면 시간에 상가 올라와 있는데, 대성에너지도 요런 전고점 자리 깔끔하게 올라와 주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대성에너지 외에도 뭐 석유, 미래생명자원, 아, 또 방산 관련해가지고 뭐 한일단조나 빅텍 이렇게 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또 근데 워낙 얘네들이 또 뉴스에 또 민감한 종목들이다 보니까 장중에 뭐 갑자기 뭐 급, 급 좋은 소식이 있다 그러면은 얘네들은 또 금방 빠지고, 기본적으로 수급 들어온 애들은 또 수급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천연가스, 뭐 식량, 한해, 뭐 방산, 석유 이런 관련주들은 항상 타이트하게 매매하시면서 좀 손절 치더라도 빠르게 손절 치고 다시 재진입, 재매수 각을 보는 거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엘아이지 넥스원, 아랍에미리트 로봇 무인 전시회 참가, 그다음에 <clears throat> 어, 플로틱 테크타카 물류로봇 솔루션 협력, 그다음에 배민 서빙 로봇 에스케이 실더스 영업망, 영업망 타고 전국 확대. 그래가지고 로봇도 지금 뭐 배민, 넥스원, 뭐 또 이런 회사들 해가지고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그만큼 또 로봇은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뉴스든 붙여가지고 항상 쉽게 오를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오래 계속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이제 뭐 롯데그룹 메타버스의 임직원들 소집한 신동빈 해가지고 메타버스 사업 박차, 박차, 박찬다. 어, 말이 잘 안되네요. 그리고 두나무 비씨카드 나온다. 내가 산 물건이 메타버스로. 두나무와 비씨카드와 엔에프티 메타버스 기반 신용카드를 출시했다. 다음에 과기부에서 천억 원 규모 메타버스 엠앤에이 펀드 조성한다. 다음에 큐브엔터, 애니모카 합작법인 설립하고 메타버스 엔에프티 사업한다. 그렇게 해가지고 메타버스도 제가 뭐 올해 계속 보셔야 된다 했는데, 메타버스 관련해가지고 뭐 엔터, 엔터주 또는 뭐 메타버스 기술주 해가지고 보시면은 엔터, 에스엠, 와이지, 하이브, 지니뮤직, 특히 제이와이피랑 에스엠, 와이지 보시면은 지금 계속 수급 들어와 주면서 지금 다시 좀 올라와주는 모습인데, 에스엠이랑 와이지, 그다음에 제이와이피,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들은 계속 수급이 들어와 주면은 계속 좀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수급이 계속 끊임없이 들어와 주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메타버스 뭐 기술주 관련해가지고 덱스터도 지금 좀 이만 원대 아래로 내려오면서 좀 많이 내려왔는데, 이 정도까지 내려왔으면 좀 담아볼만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는 자이언트 스텝도 좀 내려오고 있고, 엠피, 맥스트, 워지윅, 아 위지윅까지 해가지고 맥스트도 좀 괜찮은 자리까지 내려와, 내려오지 않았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엠피도, 어이구야, 또한 엠피도 보시면은 <clears throat> 뭐 요런 자리까지 내려와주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로봇 관련해서는 로블로보, 로보스타, 로보티즈 얘네들은 지금 이제 요런 자리까지 내려왔는데, 여기서 이제 또 깔끔하게 또 지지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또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지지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이런 자리까지 또 내려오면은 또 좋은 매수 기회겠죠. 근데 로봇애들이 또 차트 또 괜찮은 곳에서 또 잘 올라와 줘가지고 얘네들도 좀 한번 오르면 좀 화끈하게 오르죠. 그래가지고 좀 건들기 쉬운 테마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방역당국 일동제약이랑 셀트리온 상공유 해가지고 치료제 관련해가지고 일동제약이랑 셀트리온을 셀트리, 셀트리온이랑 상공유를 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 보시면은 일동제약이 또 한번 올라왔죠. 그래가지고 여기 앞에 신고가 자리 이런데 넘어와 주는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하시면, 내일은 이렇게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항상 시장이 너무 불안한 만큼 타이트하게 매매하시고 이십, 이십사 일날 어, 회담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지 또는 안 이루어지는지, 만약 이루어졌을 경우 어떻게 끝나는지 보시면서 내일 아침에 나스닥 지수까지 챙겨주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 뭐 힘드신데도 다들 여러분 좀 힘내시고 투자 잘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